아픈 사랑에 목이 메어.
준비요. 하나, 둘, 셋, 넷. 아픈 사랑에. 자, 아자로 소리가 끊어져야 돼요. 아픈 사랑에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쉬고 쉬고 목이 메여. 시작. 그렇죠. 하얗게 밤을 지새고. 시작. 그렇죠. 지우려 해도 진짜 나는 소리가 끊어지고요. 여운 주시고 끊어야 돼요. 진짜. 시작. 쉬고. 그렇죠. 지워지지가 않아. 시작. 헤이. 오늘도 여자는 운다. 시작. 그렇죠. 남자 여자로 바꿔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쉬고 쉬고. 헤이. 밤을. 그렇죠. 셋, 넷. 헤이. 헤이. 아니요. 자, 보세요. 오늘도 하고 도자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떨어지죠. 오늘도 여자는 운다. 시작. 그렇죠. 자, 이제 조금 더 크게 앉혀서 하니마. 시작. 쉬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 쉬고 니마 하셔야지. 하니마 하면 이렇게 맛이 뚝 떨어져 버린다고요. 하니마 소리가 끊어져야 돼요. 시작. 쉬고. 그렇죠. 보고 싶다 내 니마. 시작. 그렇죠. 모친 세월 함께하던. 시작. 그렇죠. 한 번 더. 하니마. 시작. 그렇죠. 잊으려 해도. 시작. 그렇죠. 아껴서 이제 크게요. 그댈 보낼 순 없어. 시작. 가지마. 시작. 자, 아자를 아껴서 내시는 거죠. 가지마. 시작. 제발 떠나지마. 시작. 그렇죠. 셋. 하나뿐인 사랑하고 쉬고요. 시작. 쉬고 내 님아. 아자를 길게 빼주시고 시작. 그렇죠. 자, 아니마부터 하니마 보고 싶다 내 님아 여기부터요. 시작. 헤이 헤이. 자, 자신있게 셋, 넷. 헤이 하나 둘, 셋. 제발 떠나지 마. 셋. 그렇죠. 어차피 이거 2절이에요. 자, 그 밑에 한번 볼게요. 하나뿐인 사랑 내 님아 하고 내 자가 떨어졌어요. 자, 하나뿐인 사랑 내 님아 시작. 내 님아가 아니고 내 님아 시작. 내 자가 떨어졌단 말이죠. 그 다음에 다시 끝에 갔어요. 하나, 둘, 셋, 내 님아 이렇게 한 번 더 있어요. 시작. 그렇죠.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가시는데 끝에까지 가버리자고. 돌아가지 말고 2절은 어차피 아니마 여기가 2절이에요. 도돌이표 있는 부분 있죠? 여기가 2절이니까 그냥 1절 그냥 쭉 끝까지 가버릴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고. 헤이 헤이. 자신 있게요. 셋, 넷. 헤이.
지워지지가 않아. 시작. 헤. 그렇죠. 셋, 넷, 하이. 셋, 하이. 헤이. 그렇죠. 셋, 넷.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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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노래예요.